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 일 화요일, 오늘을 살아갈 힘입니다. 잠언 십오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진정한 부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친구의 사업이 성공할 때 마음이 흐뭇하면 당신은 부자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쓰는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안 들면 당신은 부자입니다. 자녀를 남과 비교하지 않고 자녀가 평범하게 성장하는 것에 감사하다면 당신은 부자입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이 눈에 들어오고 새가 지저귀는 소리가 노랫소리로 들린다면 당신은 부자입니다. 모자라서 더 있어야겠다는 생각보다 이 정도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가 하는 생각이 든다면 당신은 부자입니다. 가장 바쁠 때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다면 당신은 부자입니다. 죽음에 대해 자신감이 있다면 당신은 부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재물을 쓰기 때문에 하나님은 물론 본인도 기쁩니다. 내 것이라고 생각할 때부터 번뇌는 시작되는 것입니다. 많이 가지고 있는데도 계속되는 욕심으로 번뇌한다면 이것은 정신적인 모순된 작용을 일으키는 정신적인 혼란과 빈곤 상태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모든 소유권에 대해 바르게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번뇌가 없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경외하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